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의 신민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또 정말 다루고 싶지 않은 연예인 이혼 관련 아이템을 다뤄볼까 하는데, 아, 이번에도 뭐 이혼은 그냥 성격 차이 해가지고 조용히 그냥 신고하고 끝나는 게 제일 좋은데, 이렇게 뭔가 이게 뭐 결혼할 때도 뜨겁지만 그 뜨거운 게 식어서 헤어지는 단계는 사실은 더 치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약간 폭로성 글들도 나오고 뭐 굉장히 시끄러운 상황인데, 여하튼 뭐 화제가 됐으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범수 이윤진 부부의 이혼 관련된 소식은 단독 보도가 처음 나온 게 삼월 십육일이었고, 그때 그래서 아, 이혼하나 보다 이런 분위기였다가 삼월 이십삼일 날 이윤진 씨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장문의 글을 올리면서 화제성이 급증했죠. 어, 우선 현재 진행 단계를 볼 수 있는 구절이 처음에 나오는데, 합의 별거 회피, 합의 이혼 무시, 이혼 조정 불성립, 거의 십 개월은 다 되어간다. 피가 마르고 진이 빠지는데 이제 이혼 재판으로 넘어가면 이 년은 좋게 걸린다고. 점점점. 이 글을 봤을 때는 이혼 조정이 불성립됐고 이혼 소송으로 간 걸로 보여지는데, 그 이범수 씨의 공식 입장을 보면 이범수 씨는 이윤진 씨로부터 이혼 조정 신청을 받아 진행 중에 있다. 그러니까 이혼 조정 상황인지 이혼 소송인지 애매한 양쪽 입장이 약간 다르니까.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오사인에서 그 이윤진 씨 그 변호사 인터뷰를 했는데, 변호사 설명에 의하면 다음 조정기일이 잡히지 않았고 지금은 그냥 불성립된 상태다. 그러니까 이혼 조정이 딱 끝난 건 아닌데 사실상 뭐 좀 성립이 안 되는 분위기인가 봐요. 보니까 아직 소송이 진행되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 지금은 별다른 진행 상황이 없다. 그러니까 지금 약간 이혼 조정과 이혼 소송 사이에 이제 껴있는 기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조정이 되지 않으면 소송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이런 상황에서 이십팔일 날 다시 이윤진 씨가 인스-, 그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는데, 거기 보면 상대 측 변호사는 내 글이 사실이 아니라는 기사를 내주면 생각해 보겠다는 의뢰인의 의사를 전달해 왔다. 일주일 만에 고안해낸 대단한 묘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나의 글은 팩트와 증거에 의한 사실이다. 그러므로 사실이 아니라는 기사를 낼 수 없다. 이제 법정에서 조용히 증거로 해결하겠다. 그러니까 뭐 소송에 대한 의사를 밝힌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건은 이혼 소송으로 갈 것 같고, 그 이제 굉장히 지금 폭로성 글에서 나온 여러 가지 대목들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재판에서 증거로 활용되면서 뭐 진위여부를 따져봐야 되는 사안이고 이혼 소송이 어떻게 결론날지 모르기 때문에 봐야 되는 상황이지만, 현재는 그런 분위기, 이혼 소송을 갈 것 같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번 글에서 우선 가장 대중의 궁금증이 집중된 대목은 이 대목이죠. 기괴한 모습의 이중생활, 은밀한 취미생활, 자물쇠까지 채우면서 그토록 소중히 보관하고 있던 것들, 양말 속 숨겨 사용하던 휴대폰, 뭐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뭐 굉장히 기괴한 이야기이며 은밀하고 소중히 보관돼가지고 숨겨서 사용하던 뭐 이런 아 뭐 굉장히 자극적인 단어들의 연속인데 문제는 뭐냐면 굉장히 추상적이죠. 특히 뭐 이중생활도 이중생활이지만 은밀한 취미생활이 무엇인지 대중의 관심이 가장 집중이 됐는데 알 수는 없죠. 그 이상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범수 취미에 대해서 다 한번 찾아봤어요. 보통 연예인들은 취미생활이 뭔지 대부분 공개를 하죠. 예전에도 그런 것도 유행했었거든요. 뭐 백문백답 이런 형태 인터뷰도 많았고 이범수 씨도 활동한 지 꽤 오래됐기 때문에 뭔가 취미에 대해서 밝힌 게 있지 않을까 찾아봤는데 거의 없어요. 이범수 씨는 평소에 어떤 얘기를 많이 했냐면 나에겐 연기가 직업이자 취미, 놀이, 게임, 스포츠다. 일종의 연기관인데 이 얘기를 계속해가지고 이범수 취미 찾으면 이 얘기만 계속 나와요. 이 얘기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인터뷰할 때 많이 했어요. 그만큼 본인의 연기에 대한 어떤 애정을 드러낸 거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취미 얘기를 거의 안 했고 그나마 좀 나오는 게 이천팔 년도에 한 인터뷰에서 이제 기자 이렇게 물어봐요. 특별한 취미 없으시죠? 쉴 땐 주로 집에서 지내시더라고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범수가 한 얘기가 쉴 땐 주로 집에서 디브이디 보고 뉴스를 체크해요. 그러니까 디브이디 보는 게 뭐 취미라는 이야기 정도로 이해를 할 수 있는 대목이고 이천십이 년에 한 드라마 끝나고 종영 인터뷰에서 그동안 해보지 않았던 이런저런 취미를 해보고 싶다. 그럼 취미 거의 없다라는 이야기로 들리는 멘트죠. 그나마 좀 구체적으로 하나 나왔던 게 이천십 년도에 지금 이윤진 씨와 결혼할 당시에 청첩장에 있는 그림을 이범수 씨가 직접 그렸어요. 디자인도 직접 하고. 그래서 화제가 되니까 아 그냥 취미에 불과한 그림 솜씨다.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약간 취미로 보여주기도 하고. 근데 이범수 씨 취미가 한번 되게 화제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취미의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는데 언제였냐면 이천십오 년 구월 달에 그 택시라는 티비엔 프로그램에 이윤진 씨가 출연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첫째, 저희 집 살림 삼분의 이도 남편 것. 그러니까 굉장히 뭔가 이범수 씨 물건이 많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 그래서 얘기했던 자물쇠까지 채우면서 그토록 소중하게 보관하고 있던 것들, 약간 뭔가 겹치는 부분이 있으면서 이제 네티즌들의 막 추측이 되게 난무하는 대목이 됐죠. 또 하나 이제 취미 관련된 부분인데 이윤진 씨가 그때 방송에서 남편의 취미를 위해 오피스텔을 얻어줬다. 그런데 오피스텔 관리를 꾸준히 해줘야 한다. 곰팡이가 피면 안 된다. 지금껏 이범수 씨는 그닥 취미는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고 그냥 시간 나면 집에 있는다고 했는데 예상외로 취미가 있고 그 취미를 위해서 오피스텔까지 따로 얻어줘야만 했고 무슨 취미인지 모르겠지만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부인이 관리를 해줘야 됐던 뭔가 취미가 좀 큰 취미겠죠. 오피스텔을 따로 얻어서 해야 될 정도라면. 뭔지는 뭐 그때도 도대체 취미가 뭐길래 오피스텔 따로 얻어야 돼? 뭐 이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그때 밝혀지지 않았는데 은밀한 취미생활이라는 이번 글의 한마디 때문에 오피스텔에서 곰팡이가 안 피게 관리하면서 해야 되는 취미가 무엇일까? 그러니까 대중의 그 궁금증 굉장히 집중됐지만 아직은 별로 알 수 없는 그런 대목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런가 하면 그 처음 이제 그 장문의 글이 공개된 다음에 가장 먼저 화제성이 집중된 영역은, 그러니까 궁금증은 취미생활에 집중됐다면 화제성은 다른 부분에 꽂혔죠. 뭐였냐면 이 부분이에요. 제 이름은 다 그냥 딸은 A, 아들은 B로 바꿔서 얘기하겠습니다. A는 중학교 진학을 해외로 선택했다는 이유로 작년 말부터 서울집 출입금지 당했다. 감히 세대주에게 이혼조정 신청을 한 나는 세대주의 승인과 감시 없이는 집에 들어가 속옷까지들조차 찾아올 수 없는 상황이다. A 책들과 내 난시 안경 좀 가져오자, 인간적으로. 이게 이제 이혼은 대부분이 뭐냐면 이혼에서 가장 중요하게 특히 부부들이 가장 다투는 게 뭘까요? 물론 귀책 사유겠죠. 귀책 사유에 따라서 위자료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위자료는 정말 귀책 사유가 커도 크지 않기 때문에 재산 분할만 이야기하면 재산 분할은 대부분 다 법에 정해져 있어요. 그 뭐 싸운다고 달라지지 않아요. 크게. 어떤 뭐 몇 가지 영역 가지고 다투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정해진 대로 가고, 문제는 대부분이 양육권, 친권으로 다툼 많이 하죠. 아이들 문제인데 아이들 얘기를 한 거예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죠. 왜냐면 지금 그 이윤진 씨는 지금 열세 살인 큰딸이랑 같이 인도네시아 발리에 거주하고 있고, 왜냐면 그 딸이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열 살인 아들은 서울에서 지금 이범수 씨와 지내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떨어져 지내는데 이혼 소송이 불거지면서, 아니 뭐 이혼 소송이 있을 수 있는데 딸을 집에 못 오게 한다, 서울 집에 못 오게 한다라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딸이 자기 아빠가 살고 있는 집에 못 간다는 이야기는 이윤진 씨는 지금 아들을 아예 볼 수 없는 상황이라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이제 막 그 댓글이 달렸어요. 뭐 아들 전혀 뭐 아들과 근황도 모르겠는 이런 댓글 달리니까 이윤진 씨가 거기 대댓글로 아들 근황 아는 사람 있으면 디엠 좀 날려달라 그런 얘기를 했더니 누가 거기 댓글을 달았어요. 그 아들이 제 아들과 학교 짝꿍인데 학교에선 즐겁게 잘 지내고 있다. 이런 근황 알려니까 이렇게 근황을 본인이 올린 글에 딸린 댓글을 통해 가지고 그것도 댓글 댓글 대댓글 뭐 이렇게 연결되면서 근황 알 수 있는 이런 상황. 그러니까 이혼은 이혼이지만 아이들 문제가 얽혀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 부분에서 가장 화제가 집중되고 좀 대중의 여론이 요동을 쳤었죠. 근데 더 슬픈 건 뭐냐면 이범수 이윤진 씨의 아이들 전 국민이 다 알아요. 이름도 알고 뭐 지금은 좀 컸겠지만 얼굴도 알고. 왜냐? 이천십육 년부터 십칠 년까지 이범수 씨가 아이들과 함께 슈퍼맨이 돌아와서 출연했었거든요. 육아 프로그램이 좋은데, 그래서 뭐 최근에 보면 뭐 육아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아이들, 그때 뭐 어린아이가 뭐 어머 뭐 서울대 갔다, 뭐 어디 뭐 외국의 유명한 대학에 들어갔다 되게 화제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뭐 달라진 얼굴이 되게 화제가 되기도 하고 이런 건 좋은데, 만약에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여파는 당연히 아이들도 방송 노출됐기 때문에 그 여파가 아이들까지 가는 거죠. 저는 뭐 이번 일과 별개로 치더라도 연예인들이 제발 육아 프로그램 출연하지 말고 집을 공개하거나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다는. 예전에 뭐 연예인들이 집을 막 리얼리티 프로그램 공개했다가 집 앞에 누가 찾아가지고 테러를 당하는 사건도 있었고, 아무 굉장히 행복하고 그런 가정이니까 육아 프로그램 같아서 가정을 다 공개하겠지만 내일 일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집안에 이런 불화가 생겨서 이렇게 될 경우에는 아이들이 감당해야 되게 너무 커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정도 떠나가지고 뭐, 어, 딸은 아빠 집에 못 가고 엄마는 아들 근황을 모르고 이런 얘기 알려주면서 굉장히 화제가 집중됐었죠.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대중은 뭐 일이 탁 터지면 그 일을 잘 모르잖아요. 이 궁금증을 무언가가 채워줘야 돼요. 여기 제일 먼저 가동되는 건 루머예요. 아, 이게 몰라서 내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이래서 이렇대 뭐 이런 허위 루머가 막, 그럼 사람들 궁금하니까 그냥 루머를 다 믿게 되는 거죠. 또 하나는 과거 이력을 찾아보는 성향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그 은밀한 취미가 옛날 취미 관련된 걸 다 찾아보잖아요. 그러면서 문제는 뭐냐면 이범수 씨는 한 번 이혼한 적이 있거든요. 이천삼 년도 십일월인가 결혼했다. 이천사 년도 일월 정도, 그러니까 결혼 기간이 한 사십 일도 안 돼요. 그래서 첫 부인 같은 경우에는 대학 동기로 십 년 정도 친구였고 이 년 정도 이렇게 열애를 해가지고 결혼했는데 고작 사십 일 만에 이혼한 거였죠. 그러면서 그때 이렇게 한밤중은 아니었지만 한 밤 여덟 시, 아홉 시 이때 정도에 긴급하게 이범수 씨 그 소속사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이 열렸었어요. 그때 이범수 씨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며느리에게 바람이 있었던 것처럼 집사람 또한 새로운 가족의 구성원이 되면서 기대에 못 미치는 게 힘들었을 것. 뭘 의미할까요? 고부 갈등이 있었다는 얘기. 그래서 이범수 씨의 첫 번째 결혼이 이혼에 다다르게 된 이유는 고부 갈등으로 대체로 알려져 있어요. 그것도 뭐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이범수 씨의 이 발언 때문에 고부 갈등이 있었구나 이런 게 있었는데, 이번 이윤진 씨의 그래도 고부 갈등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제 뭐 본인이 결혼해가지고 어떻게 노력을 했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는 친정 부모님이 도와줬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친정 어머님은 시어머니께 딸 잘 키워 보내라 라는 모욕적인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흘리셨다. 나만 들어도 되는 이엑스 저엑스 소리를 우리 부모님도 듣게 되셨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것도 역시 시어머니가 굉장히 그 본인은 물론이고 사돈에게도 굉장히 좀 안 좋은 발언을 했다는, 그러니까 고부 갈등이 심했다는 이야기를 또 하나 이렇게 비춰주는 대목이 나오면서 또 이 부분도 굉장히 화제가 집중됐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굉장히 폭로성 내용이 충격적이고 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이 아니라고 이범수 측에서 뭐 그런 기사를 내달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또 그런, 그것도 역시 아직까지는 주장이니까 알 수는 없는데 뭐 쉽게 가지 않을 좀 험난한 이혼 소송, 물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너무 화제가 집중됐기 때문에 이혼 소송으로 빨리 그냥 끝내버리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아직 이혼 조정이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이범수 측에서 이렇게 된 거 그냥 빨리 이혼 조정으로 끝내자라고 해가지고, 왜냐면 소송을 가면 이렇게 다 불거질 수 있거든요. 재판장에 기자들도 들어올 테고.
그래서 그냥 일을 최대한 빨리 마무리 짓기 위해 가지고 이혼 조정이 성립될 가능성도 좀 없지 않아 보이고, 제가 보기에는 이혼 조정이 급격히 성사돼 가지고 소송 안 가고 이혼이 될 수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 그건 이제 앞으로 진행상을 봐야 되는데, 이런 방송 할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지만 빨리 조용히 마무리돼서 이와 관련된 후속 방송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